안녕하세요. 팔십육 년에 태어나신 분들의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구일 오늘의 운세입니다. 오늘은 정리와 마무리에 좋은 에너지가 들어오는 날로 계획한 일들을 마감하기에 적절한 시기입니다. 대인관계에서는 따뜻한 말 한마디가 사람들과의 신뢰를 더욱 단단히 만들어줍니다. 업무에서는 기존의 방식을 고수하기보다는 유연하게 접근할수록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. 건강은 컨디션이 다소 떨어질 수 있으니 과로를 피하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시기 바랍니다. 재물운은 안정적인 흐름을 보이며 수입과 지출의 균형을 잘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. 오늘의 행운의 색상은 연두색, 행운의 숫자는 십입니다. 하루를 잘 마무리하면 내일을 더 힘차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. 이제 월별 오늘의 운세를 전해드리겠습니다. 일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마음의 여유를 찾고 싶은 날입니다. 조용한 시간을 통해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여 보시기 바랍니다. 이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목표에 집중하면 좋은 성과를 거둘 수 있는 날입니다. 외부 자극보다는 자기관리에 집중하시는 것이 유리합니다. 삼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주변 사람들과의 협력이 원활하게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. 공동작업이나 팀워크가 필요한 일에 도전해보시기 바랍니다. 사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감정적인 대응보다는 이성적인 판단이 필요한 하루입니다. 문제 상황에서도 침착함을 잃지 않도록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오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새로운 기회가 들어올 수 있으니 열린 마음을 유지해 보시기 바랍니다. 작은 제안도 가볍게 넘기지 마시고 검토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. 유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건강관리에 관심을 기울여야 할 시기입니다. 컨디션 회복을 위한 휴식이 꼭 필요한 하루입니다. 칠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직관이 강해지는 하루입니다. 첫 느낌을 무시하지 말고 판단의 기준으로 삼아보시기 바랍니다. 팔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일상의 변화가 긍정적인 자극이 될 수 있습니다. 새로운 공간이나 환경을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. 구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꼼꼼한 계획이 오늘의 성공을 좌우합니다. 일정을 잘 정리하고 우선순위를 구분해 보시기 바랍니다. 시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사람들과의 약속에서 좋은 기운이 들어옵니다. 가벼운 만남 속에서도 의미 있는 인연이 생길 수 있습니다. 십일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금전적인 부분에서 계획적인 태도가 요구됩니다. 지출보다는 전략과 관리에 초점에 맞춰보시기 바랍니다. 십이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주변의 조언이 유용하게 작용할 수 있는 날입니다. 혼자 고민하지 말고 믿을 수 있는 사람과 상의해 보시기 바랍니다. 오늘 전해드리는 명언입니다. 자신에게 진실하라. 윌리엄 셰익스피어. 윌리엄 셰익스피어는 영국의 극작가이자 시인으로 인류 문학사에서 가장 위대한 작가 중 한 명으로 평가받는 인물입니다. 이 말은 타인의 기대나 시선에 흔들리지 말고 스스로의 진심과 가치관에 충실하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. 오늘도 자신의 마음을 솔직하게 마주하고 진정한 나를 지켜가며 의미 있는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행운 가득한 하루 보내세요.